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 말씀과 함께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Not Yet But Soon 채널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앞에 무너진 믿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말씀 콘텐츠를 꾸준히 이어갈 큰 힘이 됩니다. 본문 해설. 기다림의 끝에서 일어난 타락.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동안 산 아래 백성들은 불안해집니다. 모세가 사라졌다. 누가 우리를 인도할 것인가? 그 조급함이 결국 금송아지를 만드는 죄로 이어집니다. 아론은 백성의 요구를 받아들여 금귀고리를 모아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로다. 그 순간 그들의 믿음은 눈앞의 금덩이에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과 모세의 격렬한 대화. 하나님은 산 위에서 그 모습을 보시며 진노하십니다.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나를 버렸다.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라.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합니다. 주여, 그들을 멸하지 마옵소서. 애굽 사람들이 주께서 악한 의도로 인도했다고 말할까 두렵나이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로 인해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십니다. 이 장면은 한 사람의 중보가 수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깊은 메시지를 던집니다. 금송아지를 깨뜨리다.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금송아지를 보고 분노합니다. 그는 돌판을 깨뜨리고 송아지를 불태워 가루로 만들어 물에 뿌립니다. 백성에게 마시게 하며 죄의 결과를 직접 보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분노이자 죄를 뿌리째 끊어내려는 결단의 행동이었습니다. 레위인의 헌신과 회복의 시작. 모세는 여호와의 편에 선 자는 내게로 나오라 외치며 레위 지파가 모세 곁에 섭니다. 그날 죄에 참여한 자들이 심판받고 남은 자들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향해 나아갑니다. 핵심 메시지. 우상은 금으로만 만들어지지 않는다. 우리의 시간, 성공, 감정, 인간관계까지도 하나님보다 앞선다면 그것이 금송아지다. 기다림의 신앙은 믿음의 깊이를 결정한다. 모세가 부재한 순간에 드러난 건 백성의 조급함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부재였다. 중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 모세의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중보자의 마음이 필요하다. 묵상 포인트. 나는 조급함 속에 내 손으로 만든 금송아지를 붙잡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나는 끝까지 기다릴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모세처럼 누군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중보자로 살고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기다림의 믿음이 다시 세워지길 바랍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금송아지 앞에 무너졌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와 중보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동행해주세요. Not yet, but soon. 아직은 아니지만 곧 이루실 하나님의 때를 함께 기다립니다.